아침에 너무 심심해가지고 오락실에 왔다. 호, 호, 호. 놀 만큼 놀고 집에 돌아가려고 했다. 근데 차 소리가 났는데 어떤 아저씨가 왔다. 애야, 내가 맛있는 거 사줄까? 맛있는 거요? 예, 예, 감사합니다. 아저씨를 말 듣고 맛있는 거 사준다는 말에 너무 좋아서 아저씨를 차에 탔다. 자, 맛있는 거 사줄게. 드디어 맛있는 것! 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맛있는 곳에 사주는 곳이 아니라고 내가 뭔가 좀 이상했다. 어? 뭐지? 여긴 맛있는 곳 사주는 곳이 아닌데. 설마! 차 뒷번호를 보고 나는 온몸이 굳었다. 헉! 납치였어! 나는 납치범인 걸 알고서 경찰에 신고했다. 납치범은 경찰관한테 체포당했고 그 납치범은 징역 10년을 선고받았다.